누가 바로
언박싱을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제가 여기 앉은 김에 제가 먼저 시작을 해볼까요?
네, 먼저.
옆에 있는 퍼스트 아이템 두둥.
좋아요.
카우보이? 약간 밀, 밀짚으로 만든 카우보이?
모두의 정적이 흐른다. Next item 두둥. 무지개 hairpiece.
안에 저걸 하고, 어, 괜찮네.
오, 잘 어울리겠는데 둘이?
그치. 세 번째 두둥.
어머.
약간 무지개가 컨셉인가요?
Yes, that's right.
약간 팔십
겨울, 겨,
근데 털이 많이 빠져요.
팔십 년대 여기 눈망자?
겨울인데
여기 이거 벌써 다, 다 알겠죠? 되게 특이하고 유니크하고
누군지 알 것 같아.
나 누군지 알 것 같아.
다음은 무지개
완전 좋아!
타이즈에 이렇게 특이한 걸 많이 넣어줘.
다행이다, 언니가 좋아해서.
다행이다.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언니 것 같아.
좋아해서.
어.
어깨 미녀를 위한 어깨 액세서리를 하나 제가 조류 공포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걸
야.
이것의 주인을 밝혀주세요.
샀어요. 하나, 둘, 셋!
둘, 셋! 예! 그러면은 이제 리아 언니가 선물 받았으니까 언니가 할까?
그래, 그럼 내가 해볼까?
일단 내 거를 다.
<laughs> 저는 사실 매우 그 사랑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설마 우리 류진이 아닌?
아니 아니 저 우선은
막 이랬는데 턱수염 나와.
어 아니 턱수염은 아니고요. 자, 우선은 이렇게 와, 언니가 가져가.
어머, 와, 너무 좋은데? 난 가발 누가 한 명 안 사나 했다.
있지들이 또 우리 염색한 거를 아직 초록색은 못 봤잖아요. 우리들이 염색한 거를. 그래서
이게 염색으로 나올 수 없는 색이니까 이건 특별한 거예요.
그치, 이런 맞아. 연두색.
스페셜이야 완전.
그리고 이거랑 매칭하는 튜튜!
내가 이걸 누가 뭐야?
진짜.
나 이거 왜 아무도 안 사나 했다.
기다려봐. 대망의 마지막 선물이 남아있거든요.
설마.
제가 모두 환호해주시길 바래요. 제가 소개할게요. 이름은 류순이에요. 아니, 말도 친구를 선물해주는 친구를 선물해주는 사람이 어딨습니까? 자, 인사하시고요. 통성명 소개할게. 류진이야. 잘 지내?
안녕.
제 사비를 들여서 산 거예요.
왜?
류진아,
진짜 왜?
왜 언니 사비를 들여 여기?
류진아.
잠깐만, 근데 나 궁금한 게 있는데.
없잖아요.
아니, 언, 나 언니 이렇게 열심히 살 줄
나 못 봤어.
그래, 내가
몰랐어.
너무 몸매가 좋은데?
오늘, 오늘 우리 방에 와야 되는 거야?
어, 그치. 데리고 가야지. 류진이 친구인데.
잠시만요.
잠자리를 지켜줄 거야.
이 친구니까 너를 테이크 케어 해줄 거야.
진짜 너니?
어. 되게 듬직하게 생겼지?
너무 듬직한데?
너니? 내 에어팟을 책임져 줄 친구.
옷도, 옷. 내가 봤을 때 이 언니가 마지막 게스트야.
그니까 나 뭔가 되게 뭔가 별거 없어 보이잖아.
아니야, 류진아, 자신감을 가져.
자신감을 가져.
언니 너무 끝판왕이잖아. <laughs> 나는 솔직히 이걸 보고 나니까 난 좀 예쁘게 해준 것 같아.
좋은데?
그래, 그래서 내가 부러워했잖아.
그래서 내가 아까 얘 근데 예뻐.
예쁘게, 그니까 되게 부러워하는 거야.
이거 내가 해봤는데 예쁘던데?
아, 내가 준비한 거는 나는 오늘 핑크 공주로 만들어주려고.
어, 너무 좋다.
여실봉?
아하.
귀엽네.
저 왜?
아, 왕관.
아, 아, 왕관.
<laughs> 난 약간 좀 여기 바스트 샷을 노렸어.
의외다. 아.
그래가지고 얘가 가슴에 닿더라고.
어, 이거 너무 예쁘다.
어, 귀엽네.
그래서 하트가 윙크하고 있죠.
근데 나 이거 진짜 마음에 들어. 네, 이게 뭐예요?
아.
근데 게다가 깜빡여요.
불도 나는 거 아니야?
우와.
와우. 반짝반짝 빛나는 <laughs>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 귀여움을 배가시켜줄 그런 로리팝을
우와!
나
샀어요.
야, 저 진짜 좋다.
귀엽네.
그래, 나 이거 생각했어.
Kissing you, baby.
그래서 오늘 주인공은
네, 바로 핑크 공주 채령입니다.
Kissing you, baby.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네.
쇼핑백이 진짜 유용하게 쓰이겠다, 야.
아, 나 진짜 이 언니.
예지의 비장한 언박싱.
아, 나 그냥 나도 그냥 실험적인 거 할 걸.
저는 사실 핑크 공주와 겹칠지 모르는데 이 친구가 연핑크 공주라면 저는 진짜
진짜 다 해봤어.
핫핑크예요?
찐 핑크 공주님을 데리고 왔는데요.
그쵸? 아, 뭐야, 이거 우리 원래 소품에 우리 원래 의상에도 이런 거 있잖아.
귀여운데? 그래. 저에서 나 이런 거 나, 나 여기까지 꼈었어 나.
어, 그리고
공주님을 위한 털이 달린.
아,
어, 좋은데?
아, 예쁘다.
유나 좋아하겠는데?
이거는 병주고 약주고를 하고 싶어가지고 이건 약, 약에 포함이 되는 거야.
사고 싶은 많았어. 난 이, 이것도 약간 이거 병 아니 예쁜데?
그러니까 얘가 병까지는 아니야.
그다음에 유나의 눈을 동그랗게.
아, 그럼 넌 입국할 때 저거 하면 되겠다.
뭐야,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아, 이거 해야지. 당연히 이거지.
아니지.
이거 위에 이거 하면 되지.
사실 얘가 메인이야.
어, 이거는 유나한테 되게 잘 어울리는데?
어, 이 털이 많이 날리네요 오늘.
와우. 털이 굉장히 많이 날려요. 우리 유나 스타가 되라고 신스타잖아요. 저도.
아, 겹치잖아.
선생님.
유나가 그래도 원했던.
어머머. 아.
그래, 나 이거 원하긴 했어.
얘 근데 정말 핫핑크하다.
그치? 아, 이거 내가 너무 봐줬나 봐.
이게 잘 담아둘까?
아, 난 진짜 너무 빠졌나봐.
털이 날리지 않게?
그게 아니라 사실 내가 첫 번째 담은 아이템은 뭐였냐면 노란색 마스크에 초록색 카우보이 캡에 이것저것 엄청 내가 실험적인 거를. 근데 다들 막 언니가 막 핑크색 담고 이러길래 나는 다들 아,
어, 있는 분.
아, 좀 예쁜 느낌.
좀 서로 꾸며주려나 보다.
근데 나도인데? 야, 이거 그거 그 찰리 앤 초콜릿 팩토리의 그 껌 씹는 그 그거 똑같아.
꾸민 거지. 예쁘게. 어, 그 치부네 껌.
아이템을 소개해보도록 할 건데요.
네.
우선 첫 번째는 우리
오, 강렬하군.
어.
강렬한 레드. 제가 이번 컨셉은 레드거든요. 예, 열정 예지 언니를 표현하기 위해 레드로 이번에
아, 불타오르는.
음.
컨셉이고요. 예지 언니와 잘 어울리는 레드 선글라스.
와. 요즘
귀엽네.
그리고 이거는 코스요.
살라니.
레드 코스요.
아, 우리 예지가 또 코스형.
내가 사 말아 했는데 아 진짜.
네.
그리고 여기에 이거.
아,
언니는
다들 이걸.
커플이네?
핑, 언니 핑크로 이걸 줬잖아. 난 레드로 왔잖아.
이것도 반짝이는.
그리고 반지.
다들 어머.
어머머머머머.
진짜 잘 어울려.
진짜.
오늘 화이트 의상과 정말 딱이다.
기대된다.
진짜 콩다.
People look at me and they tell me 외모만 보고 내가 날라리 같대요. So what? 신경 안 써. I'm sorry, I don't care, don't care, really don't care. Because 사랑 따위에 목매지 않아.
세상엔 재밌는 게 더 많아. 언니들이 말해 철들라면 말 어때? 철들 생각 없어요. 예쁘기만 하고 매력은 없는.
첫 번째 아이는요, 저희 류진 너무 예쁘죠? 항상 모든 스타일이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는데 딱 초록색을 보자마자 아! 초록색 머리는 아직 안 해봤으니까. 아, 친구 소개해주세요. 오늘 만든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제 친구 류순이에요.
딱딱 사이좋게 지내세요.
아, 진짜 어떡해. 어, 일단은 언니가 굉장히 이렇게 약간 키치하고 귀여운 느낌도 굉장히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너무 마음에 들죠?
네, 너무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너무 소화를 잘해줘서 너무너무 감사한 네.
또 이제 헤어랑 매칭이거든요. 여러분 보이세요? 이거 너무 예쁘, 이렇게 전신으로 보니까 너무 예쁜데?
그러니까 아 한번 한 한번 제가 이제 채령이 설명을 한번 해볼게요.
네.
제가 이런 깊은 뜻이 있었어요. 아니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왜 이렇게 예뻐?
입니다라고. 에?
<laughs>
솔직히 막말을 합니다.
말이 이상해졌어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솔직히 너가 말해도 이상했지.
어, 머리 이거 쓰니까 약간 말.
그냥 돌잔치 코너에서만 있고 다른 데까지 가기 귀찮았대요, 류진이가.
귀찮았죠? 솔직히 말해서 굉장히 소품샵이 엄청 컸거든요. 약간 창고형 느낌으로.
근데 뒤로 갈수록 이게 이게 별 뭐가 없던데? 아니야.
네, 저희 핫세 공주님을 위해 제가 풀 세팅으로 hot pink로 했는데 저희 유나가 갖고 싶어 했던, 저한테 대놓고 입 갖고 싶다고 얘기했던 그 립스틱 and 그리고 털이 달린 왕관.
립스틱. 저와 커플로 제가 커플인 거를 뭔가 예상을 했거든요. 그래서 같이 이렇게 red and pink로 꾸며봤고요. 이 선글라스 너무 잘 어울리죠? 그리고 and 콧수염.